네, 다음 소식입니다. 교육부가 충북체육중학교 신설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체육계 미투 파문 등 사회적 분위기를 볼 때 충북교육청의 기숙사 위주 체육중 설립은 적절치 않다는 판단입니다. 보도에 임가영 기자입니다.
종래의 엘리트 체육 육성을 지향하는 대신 모든 아이들이 함께 응원하고 참여하는 생활체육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것이 김병호 교육감의 체육 정책입니다.
정말 아이들이 이기는 승부보다 즐기는데 초점을 둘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충북 체육교육의 방향이기도 합니다.
육상, 체조, 유도 등 비인기 기초 종목을 충북체육고와 연계해 스포츠 영재를 조기 발굴하겠다는 것. 하지만 교육부가 도교육청의 이 같은 체육중 신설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체육계 미투 파문 등으로 인한 전반적인 사회적 분위기를 볼 때 기숙사 위주의 체육중을 짓는 것 자체가 적절치 않다는 판단입니다. 또한 교사 이십오억 원, 기숙사 구십팔억 원 등 백이십오억 원이 드는 전체 사업비 가운데 기숙사 단가가 다른 유사 사례와 비교할 때 적정 수준보다 높은 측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학교에는 운동부 합숙훈련을 금지시키면서 체육중만 기숙사를 허용한다는 것 자체도 형평성 차원에서 이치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위원회가 사업 전면 재검토를 지시하면서 당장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개교는 물 건너간 셈입니다.
지금 현재 그런 그 이 전체적인 그 시, 상황으로 봤을 때에 조금 더 어, 지금 현재는 추이를 보면서 어, 그 여기에 대한 그 재추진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취지로 그 재검토가 내려왔습니다.
전국에서 열두 번째로 체육중 신설을 추진 중인 충북교육청. 오는 구월 이 차 중투위 심사를 앞두고 기숙사 위주의 사업 계획에 전면 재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임가영입니다.